여러분, 혹시 통장 잔고를 확인해 보셨나요? 만약 평소보다 돈이 더 들어와 있다면 그건 정부에서 드리는 특별 지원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아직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자신에게 매달 나오는 돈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박정민입니다. 61살이고요. 지난 15년간 지역 복지센터에서 어르신들이 놓치고 계신 혜택들을 찾아드리는 일을 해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 지난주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75살 되신 한 할머니께서 복지센터에 오셨는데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가고 싶은데 돈이 부족해서 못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혹시 어르신 의료비 지원 받고 계세요? 그랬더니 그런 게 있냐고 처음 들어본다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 그 할머니는 충분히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셨어요. 서류 몇 장만 내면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동안 몰라서 못 받고 계셨던 거죠. 그날 저희가 도와드려서 신청하고 나니까 일주일 만에 지원금이 나와서 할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매달 받을 수 있는 생활비 지원금을 몰라서 못 받고 계신 분, 집에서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보험금이 나온다는 걸 모르고 본인 돈으로 다 내신 분, 자녀와 함께 살고 계신데 그것만으로도 매달 몇만 원씩 받을 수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정보를 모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이런 제도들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게 문제예요. 제가 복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우리 같은 사람도 받을 수 있나요? 이런 말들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특히 요즘 들어서 물가도 많이 올랐고 병원비도 부담스럽고 전기료나 가스비 같은 공과금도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생활하시기가 예전보다 훨씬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정작 도움받을 수 있는 제도는 많은데 그걸 모르고 계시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신청할 수 있는 지원금들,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각종 혜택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이에요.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분 중에 나는 괜찮아, 별로 어렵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분들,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이웃 어르신들, 교회나 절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는 분명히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72살 김순옥 할머니 말이에요. 이분은 아들 내외와 손주 둘이랑 함께 사시는데 생활이 넉넉하지 않아서 늘 조심조심 돈을 쓰고 계셨어요. 손주들이 과자 사달라고 해도 할머니가 돈이 없어서 못 사준다고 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이웃집 할머니가 알려주셨대요. 순옥이 언니, 우리처럼 자녀랑 같이 사는 사람은 매달 돈이 나온다더라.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동사무소에 가서 물어보니까 정말 그런 제도가 있더라는 거예요. 바로 신청했더니 한 달 후부터 매달 8만 원씩 받기 시작했대요. 그 돈으로 손주들 간식도 사주고 가끔 온 가족이 외식도 하고 자신도 오랜만에 친구들과 찜질방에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좋은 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였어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 똑같은 상황인데도 아는 사람은 혜택을 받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지나치게 되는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모두 실제로 존재하는 정부 지원 제도들입니다. 광고나 상술이 아니라 여러분이 세금으로 만들어진 제도들이에요. 여러분께서 당당히 받으실 수 있는 권리인 거죠. 앞으로 말씀드릴 혜택들 중에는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신청서 한 장만 내면 되는 간단한 것들도 있어요. 복잡하고 어려운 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동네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거나 한 번만 가시면 해결되는 일들이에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총 8가지 혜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생활비 지원부터 시작해서 의료비 지원, 안전보장, 취업 지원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의 혜택들이에요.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들으시다가 이거는 나한테 해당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셔도 끝까지 들어보세요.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경우가 많고 또 직접은 해당 안 되셔도 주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정보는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꼭 주변에 나눠주시라는 겁니다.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시고 친구분들께도 전해주시고 이웃 어르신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그래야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노후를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는 생활지원금 이야기입니다. 가장 먼저 알려드릴 혜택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미 받고 계실 수도 있는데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바로 생활안정지원금이라는 거예요. 이건 물가 상승과 생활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특별지원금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국민에게 15만 원씩 지급되고요. 소득이 낮으신 분들은 추가로 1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총 25만 원까지 받게 됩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으로 등록되신 분들은 최대 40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이 지원금의 가장 좋은 점은 따로 신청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주민등록 주소지만 정확하고 본인 명의 통장이 등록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입금됩니다. 벌써 많은 분들 통장에 들어갔을 텐데 혹시 확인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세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주소지가 실제 거주지와 다르거나 통장이 자녀 명의로 되어 있으면 지원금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실제로는 부산에 사시는데 주소지는 서울 아들 집으로 되어 있어서 지원금을 못 받으셨어요. 나중에 주소지를 이전하고 본인 명의 통장을 만드신 후에야 다음 차수부터 정상적으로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소지나 통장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동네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생활지원금 대상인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씀만 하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확인해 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가족과 함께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에요. 이름도 참 따뜻해요. 가족동거지원금 또는 효행장려금이라고 부르는 지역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자녀나 손주와 함께 사는 어르신께 매달 드리는 현금 수당입니다. 조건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65세 이상 어르신이 자녀, 손주와 함께 같은 주소지에 등록되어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제로 같은 집에서 밥을 먹고 사는지가 아니라 주민등록상 주소가 같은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2층 집에서 위아래로 나뉘어 살아도 같은 주소라면 인정됩니다.
지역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른데 보통 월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1년으로 계산하면 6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되는 거죠. 이 돈으로 손주 간식도 사주고 가족끼리 가끔 외식도 하고 정말 생활에 큰 보탬이 된다고 하세요. 수원에 사시는 77살 최영자 할머니는 이 수당을 받기 시작한 후로 마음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손주들이 뭘 사달라고 해도 할머니 돈 없어라고 말하는 게 너무 마음 아팠는데 이제는 할머니가 사줄게 하면서 기쁘게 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신청은 동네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되고요. 3세대 동거 지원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혹시 직원이 잘 모르시면 효행수당 또는 가족사랑수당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돼요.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가족관계증명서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80세 이상 어르신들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에요. 바로 장수 축하 지원금입니다. 이건 정말 오래 사셨다는 것 자체를 축하하고 감사하는 의미로 드리는 수당이에요. 만 80세가 넘으시고 해당 지역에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하고 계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연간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를 지급해요. 어떤 지역은 생신 때 일시금으로 주기도 하고 어떤 곳은 분기별로 나누어서 주기도 합니다. 안산에 사시는 83세 박윤호 할아버지는 작년에 이 지원금으로 오랫동안 미뤄왔던 건강검진을 받으셨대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손주들에게 용돈도 주시고 오랜만에 친구분들과 여행도 다녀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나이에 나라에서 이런 돈까지 주니까 정말 고맙다고 하시면서 눈시울을 붉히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신청은 역시 주민센터 복지과에서 하시면 되고 신분증과 통장 사본만 있으면 됩니다. 지역마다 나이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미리 전화로 확인해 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제도예요. 바로 시민안전보험이라는 건데 이건 어르신이 갑자기 다치거나 사고를 당했을 때 치료비나 위로금을 보장해주는 보험입니다. 놀라운 건 이 보험에 여러분이 이미 가입되어 있다는 거예요. 별도로 가입할 필요도 없고 보험료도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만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가입된 상태거든요. 보장 범위도 생각보다 넓어요. 길 가다가 넘어져서 다친 경우, 자전거 타다가 사고 난 경우, 화재나 폭발사고, 교통사고는 물론이고 심지어 강도나 폭행 같은 범죄 피해까지도 보장됩니다.
지급 금액은 사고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몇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창원에 사시는 70살 김정수 어르신은 작년에 시장에 갔다가 미끄러져서 손목을 다치셨는데요. 병원에서 치료받고 본인 돈으로 60만 원 정도 냈다고 하세요. 그런데 제가 이 제도를 알려드렸더니 시청에 신청해서 전액을 돌려받으셨어요. 거기다 위로금까지 받아서 총 90만 원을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사고가 난 후 2년 이내에 신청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병원 진단서나 의사 소견서 같은 서류가 필요해요. 신청은 해당 시청이나 군청에 하시면 되고 시민안전보험 담당 부서에 연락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릴 거예요. 다섯 번째는 어르신들의 일자리와 관련된 혜택이에요. 60세 이상 어르신을 고용하는 사업장에 정부에서 지원금을 주는 제도가 있어요. 직접 어르신께 드리는 돈은 아니지만 결국 어르신들의 취업 기회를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사업주가 60세 이상 어르신을 새로 고용하면 한 분당 분기마다 25만 원씩 최대 2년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총 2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거죠. 하루에 서너 시간만 일하셔도 되고 주 3일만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는 한 마트 사장님은 이 제도를 알고 나서 65세 어르신을 계산대 도우미로 모셨어요. 어르신은 경험이 많으셔서 손님 응대도 잘하시고 사장님은 정부 지원금으로 인건비 부담도 줄어들고 정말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자녀분이 자영업을 하신다면 이런 제도가 있다고 한번 알려보세요. 어르신들에게는 일할 기회가 생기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경제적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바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정확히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많은 제도가 있다 보니까 도대체 나는 뭘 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헷갈리실 수 있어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동네 주민센터에 전화하는 거예요. 65세 이상이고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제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담당 공무원이 지역 기준에 맞춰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복지 멤버십이라는 서비스에 가입해 두시면 더 좋아요. 이건 내가 신청 안 해도 정부에서 알아서 이분이 이런 지원금 받을 수 있겠네 하고 알려주는 서비스예요. 주민센터에서 신청서 한 장만 내면 가입되고 앞으로 문자나 우편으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안내해 줍니다.
실제로 이 서비스 덕분에 혜택을 받은 분들이 정말 많아요. 대전에 사시는 한 어르신은 문화누리카드라는 걸 처음 알게 되셨는데 그걸로 영화도 보고 책도 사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또 다른 분은 에너지 바우처 문자를 받아서 여름철 전기요금, 겨울철 난방비 지원도 받으셨고요. 신청할 때 꼭 챙기셔야 할 서류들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신분증은 기본이고요. 본인 명의 통장 사본도 필요합니다. 가족관계를 증명해야 하는 제도들이 있으니까 가족관계 증명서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민등록 주소지가 정확한지 확인하는 거예요. 많은 제도들이 같은 집에 사는 가족을 기준으로 하는데 실제로는 따로 살지만 주소지만 일치하면 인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대로 실제로 함께 살아도 주소지가 다르면 탈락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신청하러 가실 때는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가 가장 좋아요. 점심시간 직전이라서 직원분들 대응도 빠르고 줄도 덜 서고 필요한 설명도 더 자세히 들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평일 중에는 화요일이나 목요일이 상대적으로 한가합니다. 여러분, 이런 제도들이 있다는 걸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분들, 같은 아파트 이웃 어르신들, 교회나 절에서 만나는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요즘 이런 지원금 나온다더라. 동사무소에 한번 물어봐. 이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혜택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좋은 제도들이 많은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지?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도 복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에요. 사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런 제도들을 만들어 놓고 홍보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르신들께서 주로 보시는 텔레비전이나 신문에는 이런 내용이 잘 나오지 않죠. 복잡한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야 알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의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인데도 아는 사람은 매달 10만 원씩 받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지나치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다르세요. 여러분은 이제 정보를 아는 사람이 되셨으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정보를 주변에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신청을 하실 때는 어떤 점들을 주의하셔야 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서류 준비예요. 신분증, 본인 명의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이 네 가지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웬만한 제도는 다 신청할 수 있어요.
특히 주민등록 주소지가 실제 거주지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신청하러 가실 때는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동네 주민센터 직원분들은 이런 일이 업무이시니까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말씀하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모르는 걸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 있거든요. 혹시 혼자 가시기가 부담스러우시면 자녀분이나 친구분과 함께 가셔도 됩니다. 요즘은 가족이 대리 신청할 수 있는 제도도 많아졌어요. 위임장 한 장만 써주시면 자녀분이 대신 처리해 드릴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한 번에 모든 걸 다 신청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혜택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신청하시면 됩니다. 급할 것도 없고 놓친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니까요. 실제로 신청 후 언제쯤 지원금이 나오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대부분의 제도는 신청 후 일주일에서 한 달 사이에 결과가 나와요. 자동으로 지급되는 생활안정지원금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분들 통장에 들어가 있을 거고요. 직접 신청하는 제도들도 서류만 제대로 갖춰서 내시면 빠르게 처리됩니다. 간혹 신청했는데 연락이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은 승인되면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드려요. 만약 한 달이 지나도 소식이 없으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진행 상황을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이런 혜택들을 받으시는 걸 부끄러워하거나 미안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예요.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세금도 내시고 사회를 위해 일하시고 자녀들을 키우시면서 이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해 오셨잖아요. 이제 그 사회가 여러분께 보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받으세요. 저는 복지 상담을 하면서 가끔 이런 말씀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만나요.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하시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어르신께서 받으시는 건 다른 분의 몫을 빼앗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어르신 같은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니까 당연히 받으셔야 해요. 실제로 많은 지자체에서는 예산을 편성해 놓고도 신청자가 부족해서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돈은 다른 용도로 쓰이거나 아예 다시 국고로 반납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는 게 맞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꼭 주변에 나누어 주세요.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분들께 요즘 이런 지원금 나온다더라 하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이웃 어르신께 동사무소에 가서 물어보니까 이런 게 있다더라 하고 알려주세요. 교회나 절에서 만나는 분들과도 이런 정보를 나누어 보세요. 특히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제도들이 있다는 걸 꼭 알려주세요. 요즘 젊은 분들은 인터넷 검색도 잘하시고 관련 정보를 찾는 것도 빠르시거든요. 부모님을 위해서 이런저런 혜택을 찾아서 신청해 드리는 효자, 효녀분들도 정말 많아요. 그리고 혹시 손주들이 있으시다면 그 아이들에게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런 도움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우리 사회의 복지 제도에 대해 더 관심을 갖게 될 수도 있거든요. 정보는 나눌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해요. 한 사람이 알고 있던 정보를 10사람에게 나누면 그 10사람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까지 정보가 전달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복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제가 도와드린 어르신이 나중에 다른 분을 데리고 와서 이분도 좀 도와주세요 하실 때예요. 그럴 때 정말 이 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이제 그런 역할을 하실 수 있어요. 정보를 아는 사람에서 정보를 나누는 사람으로, 도움을 받는 사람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한 단계 더 발전하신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께서 이 정보를 통해 조금 더 여유롭고 안정된 노후를 보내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요. 어르신들의 노후가 더 따뜻하고 든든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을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 부탁드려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